근데 지금 몇 개 있거든? 이제 헷갈린다고. 왜냐면 이 사람이 약간 다 붙였잖아. 그게 맞습니까? 막 이러니까 자신이 떨어졌어. 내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볼 때 내가 전문가로 보여요? 안 보여요? 이제 알겠어요? 포스가 떨어졌다고 지금. 약간 무서워야 저 사람이 이거 뭔가 전문가 냄새가 나는데 이거 내가 빨리 매수를 안 하면은 이거 날아가면은 뭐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막 이러는데 지금은 이거 좀 큰 소리 치면은 내가 이기겠는데? 이런 느낌까지 지금 받았을 거라고. 그죠? 내가 이거 좀 뭐라 그런다고 기분 나빠하지 마. 공부니까 얘기하는 거야. 맞잖아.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엄청 귀한 기회를 얻었다고 전화가 왔으니까. 이거 기다리려고 지금 내용증명 보냈는데 제대로 대응이 안 됐잖아요. 자신이 없어가지고 맞았는데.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부를 때 처음에 얼마를 anchoring을 할 건지 그것도 정해놓고, 그게 기억이 안 나면 기억력이 좋으면 다 기억하세요 그냥. 근데 다 이름도 필요할 때도 있을 거고, 땅이 만약에 여기에 세 군데면은 그 번지수도 필요할 때가 있을 거고, 그쵸? 있을 거라고 얘기하다 보면. 근데 레파토리가 있으면 다 보면 옛날에 다 했거든. 수첩 갖고 다니다가 운전하다가 탁 하면 한쪽에서 세워놓고 뭐 아는 척 해야 될 때는 그걸 보면서 하니까 그 사람이 볼 때는 뭐 엄청나게 잘하는 거야. 막 번지수까지 탁 얘기하고 탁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대로 하세요. 그냥 반대가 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 이게 골치 아프니까 빨리 이렇게 하세요. 내가 언제 전화하겠습니다 하고 내가 끌고 가야 돼. 끌려가면 안 되잖아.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보고 꼭 여러분, 제가 또 얘기하지만 메모를 하세요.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은 핸드폰에 적어놨는데요 이러면서 제가 물어보면 이렇게 하는 제자가 있어. 잠깐 끊으세요 빨리. 왜 그런지 다 알아. 내가 왜 끊으라는지. 그럼 내가 속으로 어떻게 생각해? 아니 나한테 얘기하면서도 지금 끊으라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이거 갖고 직업으로 할 거고 평생 할 거면 내가 지금 알려준 레파토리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대로만 하면 돈 번다니까. 옛날에 이렇게 다 했던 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